다음 문제를 보면 f'x가 현재 주어져 있고요. 그래프가. 그리고 이 지금 도형의 넓이 A와 B가 있었을 때 A의 넓이가 8이고 B의 넓이가 5입니다. 그럼 정적분값은 마이너스 5가 되겠죠. 그래서 B의 정적분값은 마이너스 5가 됩니다. 그리고 뭐 f-2가 3일 때 약간 이거는 나중에 f' 가지고 fx를 만들어낼 때 뭐예요? 뭐 적분상수를 구할 때 이용될 것 같긴 한데 아직 확실한 건 없습니다. 이럴 때 지금 우리 보고 f3의 값을 구해달라는 문제입니다. 맞습니까? 따라서 지금 뭐냐면 integral에다가 마이너스 2부터 1까지 f'x를 하게 되면 지금 이 부분이 나오게 되잖아요. 맞습니까? 그래서 이 값이 지금 x축 윗부분이니까 뭐예요? 8이 된다라고 우리는 얘기를 할 수가 있고요. 맞습니까? 그다음 마찬가지로 integral에다가 1부터 3까지 f'x dx를 하게 되면 지금 이 부분의 정적분값이 된다고요. 넓이가 5라고 했기 때문에 아까 정적분값이 마이너스 5가 됐잖아요. 그래서 얘의 정적분의 결과가 마이너스 5가 됩니다. 그러면 우리는 미적분학의 기본 정리에서 얘 자체는 어떻게 표현할 수 있냐면 얘는 f1 마이너스 f 마이너스 2 얘가 지금 뭐가 되냐면 8 이라고 적을 수가 있고, 그리고 얘 같은 경우는 우리가 뭐라 적을 수 있냐면 f3 마이너스 f1 이 값이 마이너스 5라고 얘기할 수가 있겠네요. 구하고자 하는 게 f3이기 때문에 이 두 식을 더하기를 할게요. 두 식을 더하기를 하게 되면 결과 어떻게 나오냐면 f1은 사라집니다. 맞습니까? 그래서 여기가 f3 그 다음 마이너스 f 마이너스 2 이 값이 3이 나옵니다. 그래서 얘는 따로 뭐 적분 그렇게 한 계산하는 문제가 아니네요. 맞습니까? 그래서 f-2가 3이라고 했기 때문에 이 값이 현재 뭐라고요? 3이라고 해요. 3. 그러면 뭐에다가 3을 빼야지 3이 나옵니까? 6을 해야 돼요. 그래서 뭐가 된다? 아, F3은 6이어야지만 뭐다? 6에서 3을 빼면 3이 나오구나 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겠네요. 따라서 정답은 2번이 된다 라는 겁니다. 그러니까 즉 넓이가 주어졌을 때 그래프가 있다면 x축 윗부분은 넓이 자체가 정적분값이 될 거고, 그 다음 x축 아랫부분에 있으면 넓이에다가 마이너스를 붙인, 그러니까 부호가 반대인 게 정적분값이 된다. 그것을 활용해가지고 지금 뭐 다른 문제를 풀 수 있다, 뭐 이런 문제인 것 같습니다.